로마서의 주제가 뭐예요? 로마서 일 장에 보면 나오죠. 믿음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그 바울이 바울되게 한 것은 믿음이면 바울은 늘 믿음을 강조해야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무엇을 강조합니까? 사랑을 강조합니다. 그렇죠? 그 여러분 고린도서 십삼 장에 여러분 고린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다? 사랑이라 했어요. 원래 바울은요 믿음이라고 얘기를 해야 맞아요. 그런데 바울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여러분 믿음보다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다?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또한 로마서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 함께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왜 바울은 사랑을 가장 소중한 것으로 말하고 있는 것일까? 예수 믿고 성령으로 충만하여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은 바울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많은 은사가 넘쳐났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어요? 사랑이었습니다. 사랑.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듣는 주제입니까? 사랑이 무엇일까요? 우리 특별히 인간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시골 의사의 아름다운 동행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세요. 여기에 여러 이제 의사가 겪었던 환자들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 한 이야기입니다. 병원 응급실로 고등학생 하나가 실려왔어요. 죽기 일보 직전이었어요. 어떻게 되면 사람이 이렇게 될까 할 정도였습니다. 다리는 다 부러지고 머리도 깨지고 어, 피가 범벅이 돼서 곧 죽을 것 같아요. 딱 보면 이건 죽을 것 같아요. 소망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보호자, 환자를, 보호자의, 아, 환자의 보호자를 찾으니까 어떤 여고생이 하나 교복을 입고 쫓아왔어요. 응급치료를 했는데 죽지 않을 것 같아. 그래서 그 옆에 그 쫓아왔던 여학생한테 물어봐요. 왜 이렇게 됐냐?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냐? 그랬더니 십 층 건물에서 떨어졌다는 거야. 그 십 층 건물이 멀쩡한데 지금 공부할 시간인데 왜 떨어지냐, 얘가. 학교에서 떨어지냐? 학교에서 떨어진 거 아니래.
근데 그 친구가, 그 학생이 죽지 않고 여러분들 그 살아서 나갔어요. 나중에 의사가 이제 붙잡아 놓고 물어보다 왜, 너 왜 그랬냐 그랬더니 좋아하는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좋아한다고 쫓아다니고 사랑한다 그러는데 여자아이가 싫다고 했다고. 그러니까 그날도 나도 좋아한다고 쫓아가니까 이 여자아이가 이 건물, 그 신축 중인 건물, 십 층 건물에 자기를 데려가다는 거예요. 너 나 사랑하면 뛰어내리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뛰어내렸어요. 우리 자식이 그랬으면 걔는 뛰어내리기 전에 나한테 맞아 죽습니다. 왜 뛰어내려서 살았어요? 그 사랑하기 때문에 뛰어내린 거 아니에요? 그 태어났어요. 일 년 후에 그 또 응급실에서 막 의사 선생님에게 환자를 보고 있는데 선생님 하고 누가 부르는 거야. 어, 이거 보니까 일 년 전에 그냥 막 그 십 층에서 여자 사랑해갖고 떨어졌던 그 아이인 거야. 얘도 웬일이냐? 또 떨어졌냐? 예, 선생님 맨날 떨어집니까? 그러면서 어, 엄마가 이제 병원에 들릴 일이 있어서 왔다가 어, 선생님 보고 반가워서 살려준 사람이 은인이니까 반가워서 어, 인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궁금한 거예요. 야, 그 일 년 전에 그 여학생이랑 잘 되냐 그랬더니 선생님이요, 알랍니까? 일 년 전에 사랑했던 애를 지금도 사랑합니까? 그러더라는 거야. 그 여러분들 이게 사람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그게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게 언제 변할지 모르는 게 무엇이에요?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사랑이 괴로운 것은 이루어지는 사랑보다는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이 많고 기쁘고 즐거운 사랑보다는 괴롭고 슬픈 사랑이 많은 것에 있습니다. 더 골치 아픈 것은 내가 사랑하는 인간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가 사랑하지 않는 인간은 나를 사랑하는 데 있는 것이죠. 왜 한국 드라마 보시기 바랍니다. 한국 드라마 보면요, 여러분 이렇게 꼬고 저렇게 꼬고 삼각 사각 막 이렇게 막 합니다. 나중에 드라마 작가도 자기가 정리가 안 돼요. 그러니까 막 교통사고로 죽여버리고 무슨 뭐 그냥 뭐 불치병에 걸려서 뭐 없애버리고 막 나중에 뭐 드라마가 이상하게 끝납니다. 왜 그래요? 연결은 했는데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한국 드라마의 특징이 있습니다. 항상 식구들이 그렇게 바쁜데도 밥만은 항상 항상 한상에 모여서 밥을 먹습니다. 그런 집이 어디 있습니까 요즘에? 주인공이 꼭 교통사고 나갑니다. 불치병 나갑니다. 무슨 출생의 비밀은 왜 이렇게 많습니까? 전국이 다 출생의 비밀. 요즘에는 동성연애도 자꾸만 받아들이는 분위기라 이게 뭐 저도 길 가다가 저도 남자가 쳐다보면요 겁이 납니다. 제가 혹시 사기자는 거 아닌가? 뭐. 여러분 그렇다면 정말 사랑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정말 사랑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중요한 얘기예요. 사랑은 뭐라고 여러분 정의할 수 있어요? 사랑. 사랑, 모든 사랑에는요 신호가 있어요. 신호가 있어요. 모든 사랑에, 모든 사랑에는 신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모든 사랑에는 똑같은 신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떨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면요 떨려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나 사랑하지 않나 하는 것은요, 내가 떨리나 떨리지 않나 그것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사랑해봤어요?
그 사람, 그 사람만 생각을 해도 떨려요. 심지어 셀폰이 여러분을 울려도 떨려요. 그렇지요? 왜 떨려요? 사랑하니까. 떨리지 않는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떨어야 돼요. 떨려야 돼요. 울렁거려야 돼요. 울렁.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 하는데 안 떨려. 예수님 사랑합니까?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떨리십니까? 떨려야 돼요. 예수님 사랑하는데 안 떨려. 교회를 사랑합니까? 그 교회를 사랑하면 여러분 떨려야 돼요. 막 교회 오고 싶어 해야 돼요. 조용기 목사님을 사랑하십니까? 떨리죠? 떨립니다. 조용기 목사님 가면 떨려. 안 떨려? 떨립니다. <laughs> 나도 조용기 목사님 생각, 성만 생각해도 막 떨려요. 심장 뛰는 거 막, 막 무지하게 뜁니다, 여기 지금. 떨리면 사랑하는 거죠. 이 목사님께서 이 호놀룰루 공항에 아주 잠깐 이 거쳐 가신 적이 있으세요. 그 공항 밖으로 안 나오셨어요. 공항 안에서 바깥 하시는데 그 소식을 듣고 성도들에게 다 전화를 했어요. 목사님 공항에 오셨으니까 하여간에 나와라 그랬더니 막 성도들이 그냥 이 모든 일을 제치고 막 다 나왔어요. 그 중에 청년들이 아르바이트를 하다 말고 학교에서 수업 받다 말고 왔어요. 믿음으로 어, 내가 언제 또 조 목사님 뵐까 해서. 근데 조 목사님께서 어, 이제 오셨는데 공항에 잠깐 이렇게 대기하고 계시는데 목사님 우리 교회 청년들입니다 했더니 목사님께서 어 청년인가 그러면서 그 청년 둘을요 저렇게 그 현장 사진입니다. 그날 저 오른쪽 여러분을 보는데 이게, 이게 줄무늬 간 저 친구는요 목사님이 허리를 저 목사님 손이 안 보이는데 그 청년들이 허리를 잡아주신 거예요. 잡아줬을 때 오른쪽 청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영광입니다. 그 친구 지금부터 떨, 그때부터 떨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떱니다. 그 사진을 찍고 난 다음에 이 청년이 얼마나 여러분 믿음이 좋아졌는지요. 지금 뉴욕 가서 생활하는데 이번, 이번에 한번 왔는데 그렇게 믿음이 좋아질 수 없어요. 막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야, 사랑하면 사람이 변하고 사랑하면 떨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엄마를 사랑합니까? 떨립니까? 내가 물어봤어요. 너 엄마 사랑하냐? 사랑한대. 떨리냐 그랬더니 떨린대. 어떻게 떨리냐? 지가 떨린대. 그러면 안 되지요. 제가 한 오 년 전인가 이 푸니마 철야를 할 때, 야, 우리가 이러지 말자. 우리가 엄마 아빠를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지 말고 핸드폰으로 엄마 아빠 문자를 보내자. 엄마 아빠 사랑해. 엄마 아빠 지금 딱 문자를 보내랬어요. 문자를 보냈어요. 문자를 해서 애들이 막 엄마 아빠 사랑해. 예배드리다 말고 엄마 아빠 지금 해볼까요?
할 수 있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 그리고 이제 우리가 행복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 저쪽에서 엄마 아빠가 막 문자가, 리턴 문자가 막 오기 시작합니다. 삑삑삑삑. 야, 무슨 소리야? 엄마가 아빠가 무슨 어, 문자를 보내왔어? 확인해봐. 너 술 마셨냐? 너 용돈 떨어졌냐? 너 지금 어디야? 빨리 들어와! 이렇게 어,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면 떨려야 돼요. 여러분, 부모님을 사랑하면 떨려야 돼요. 여러분들이 학교를 사랑하고 선생님을 사랑하면 떨려야 돼요. 주일 오후 예배를 사모하면 여러분들 떨려야 돼요. 여러분, 우리 성가대들은 성가대 여러분들 모임과 여러분 찬양하는 것만 생각해도 떨려야 돼요. 굉장히 떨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당회장 목사님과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집사님들과 권사님들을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장로님들 볼 때마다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 떨리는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들 몸된 그 예배가, 몸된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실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모드는, 우리의 모드는 떨림 모드, 진동 모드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셔서 피 흘리시고 몸 찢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함께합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여러분, 십이월 첫째 주 성찬 주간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시금 회복하시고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성령과 함께 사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은혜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복 주셔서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성령, 오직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살게 하시고 성령과 함께 살게 하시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좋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잠시 동안 고개 숙여 묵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세상 속에 살다가 예수님 모르고 살다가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기로 결단하고 예배 나오신 분들이 있습니까? 그와 같이 결단하셨던 분들, 여러분들 심령 속에 예수님 찾아오셨을 때 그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시는 분들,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제 기도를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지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믿음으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저를 씻어 주시옵소서. 저를 위하여 죽으시고 저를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